우리를 쉬게 하시는 주님, 하루를 평안하게 보내도록 지켜주셔서 평안히 잠잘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문제가 많고 위험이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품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우리 가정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경배를 받으소서. 안식의 주님, 우리 자녀가 언제나 주님의 평안 가운데 자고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주님에게 맡기고 안전하게 주님 안에서 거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양떼를 푸른 초장에 누이신 것처럼 저희 자녀들도 평화롭게 눕고 자게 하소서. 근심과 두려움으로 불면증에 시달리지 않게 하시며 잡다한 세상 생각으로 잠을 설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마음과 몸이 다 주님 안에서 쉴 수 있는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옵소서. 세상에서 오는 모든 스트레스도 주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